네, 오늘은 성기사 덱 픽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대응하겠다.
첫 번째로 여기 나머지 두 개가 너무 안 좋고 이 태양길잡이가 워낙 좋거든요. 6코스트에 도발도 있고 천상의 보호막도 있고 이건 무조건 집으시면 돼요. 웬만하면. 네, 여기서는 굶주린 용 집을게요. 여기서는 크발디르도 좋은데 일단 저는 사코 위주로 갈게요. 일단은 센진방패. 여기서는 구덩이 투사. 드로우도 좋긴 한데 일단 스태치가 좋은 하수인들 먼저 집을게요. 여기서는 흡전쟁이 갈게요. 일단 이건 너무 안 좋아요. 푸네 기술자는 stats가 너무 안 좋아요. 함성에 비해서, 이거 드로우에 비해서. 그래서 구울 갈게요. 크발딜 하나 더 나왔네요. 크발딜 하나 갈게요. 안 집었으니까. 여기서는 요르문가르. 투사도 좋고 용혈적도 좋아요. 근데 지금 오코를 하나 더 집으면 좀 무거워질 것 같아서 용혈 쪽 갈게요. 케잔. 케잔도 쓸만해요. 케잔 하나 집을게요. 왜냐면 상대 비밀이 좀 많기 때문에 요새 성기사를 많이 짓기 때문에 또 비밀도 많이 짓거든요. 요새 법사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케잔 하나 주면 좋아요. 여기서는 민무라고 갈게요. 왕수 하나, 왕의 수호자도 하나 정도 집어주면 좋아요. 이 힐이 6이 크거든요. 그 stats 나쁜 것도 아니고. 여기서는 무클라도 좋고 리엄멀도 좋은데 무클라 하나 갈게요. 이게 무클라가 성기사랑 주술사한테는 괜찮거든요. 용기병 괜찮고 왕축도 괜찮아요. 여기서는 용기병 하나 갈게요. 이제 좀 가볍게 집어야 되거든요. 이거 드로우 하나, 엄숙하게도. 그 다음에 랩터 하나. 이거 빛의 문장도 하나 집어주는 게 좋아요. 예. 이게 정리하기도 좋고 체력 회복도 좋거든요. 이게. 예, 이거 하나 집어주는 게 좋아요. 안가품도 하나 괜찮고 트로그 하나 갈게요. 지금 하수인들을 좀 지워야 돼요. 천망 하나 갈게요. 병력 소집. 이게 진짜 좋거든요. 이게 투기장에서 진짜 좋아요. 필드 유지에도 좋고 웬만하면 지는 것보다 나아요. 제가 보기에는. 예, 이거 집으세요.
간좀도 좋아요. 왜냐면 1코스트인데 이게 능력치가 거의 2코스트랑 똑같거든요. 그래서 교환하기도 좋고. 네, 간좀 하나 갈게요. 과학자. 제가 비밀이 하나도 없고, 한포. 한포 갈게요. 지금 2코스트 좀 맞춰줘야 돼서 2코스트는 한 6개에서 8개 정도가 딱 좋아요. 여기서는 여명의 파수병이 좋아요. 성기사가 지금 보호막을 쓴 꼬마 로봇이랑 이 파수병이 좋거든요. 하수인들은. 그러니까 이건 무조건 집으시면 돼요. 웬만하면. 이거는 안 좋고, 보호의 손길 안 좋고요. 용사의 문장이 좋아요. 이게 교환하긴 좋아요. 낮은 코스트 하수인으로 교환하기 좋아요. 상대 높은 하수인들을. 여명의 파수병 좋고, 3코. 3코 적긴 적어요, 3개. 근데 3코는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저는. 이 파수병 하나 더 갈게요. 여기서는 스톰윈드. 스톰윈드. 왜냐면 이거 하나씩 집었죠? 아까 전에 5코스트들. 근데 여기는 지금 무클라 용사랑 이게 스톰윈드가 시너지도 있고, 지금 하수인들 영능이 하수인이 나오는 거거든요. 신병으로. 그러기 때문에 필드 유지를 위해서 스톰윈드 무조건 하나 정도 집어주는 게 좋아요. 이거는 직업을 떠나서 한 장 정도 집어주는 게 좋아요. 여기서는 4코 집을게요. 니언말. 초소형 기계. 집을 만한 게 그나마 초소형 기계네요. 이 코스 좀 많이 집어서 패 말릴 일은 없어요. 여기서는 허수아비 골렘 3코 중에 거의 제일 좋아요. 이거랑 거미전차랑 그런 게 좋아요. 퇴근맨 괜찮고. 이것도 쓸만은 한데 그렇게 추천하고 싶진 않아요. 1코스트는 웬만하면 안 집는 게 좋아요. 간 좀 빼고는. 이건 퇴근맨 갈게요. 이거 모고르는 너무 안 좋아요. 스태치가 체력이 오기 때문에 정리가 너무 쉽게 당해요. 덱을 짰는데 지금 신성화랑 지능검이 안 잡혔거든요. 근데 신성화랑 지능검이 잡히면 무조건 집으세요. 웬만하면. 그리고 지금 멀록기사도 안 잡혔는데 멀록기사도 나오면 잡으세요. 근데 멀록기사랑 이제 지능검 같은 게 나왔다. 그러면 일단 지능검부터 집으세요. 지능검부터 짚고 그 다음 멀록기사 집는 게 나아요. 신성화는 무조건 아무것도 보지 말고 무조건 신성화 짚고요. 한 2개 정도 괜찮아요. 신성화도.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